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지금 어, 달에 와서 던전이라는 걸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, 혹시 여기 던전이라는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. 달에 있는 던전에서 설계도를 얻을 수 있다는데, 이건 그냥 일반 평범한 그냥 그거 같은데, 땅굴 같은데, 자연동굴? 던전? 벽용 주석 블록? 아, 주석으로 만들어서. 어이씨, 여기서 달 던전이 어디 있는 거야? 지하를 깨봐야 되나? 안 만들려고 했는데 그 뭐야, 그거 만들어야 되나? Draconic Staff 만들어야 되나? 달 지하를 그냥 아예 그냥 풍비박산을 내야 되나 진짜? 원래 그거 없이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나온다면은 어쩔 수 없이 그걸 해야 돼, 그걸 감안해야 되겠는데. 일단은 잠시만, 새로 추가하기 문. 일단 집으로 갑시다. 일단 달 일단 만, 왔으니까, 달 찍었으니까 언제든지 이제 이걸 저걸 타고 달로 갈 수 있어요. 일단 다시 이제 멜로 돌아왔고, 어, 산소 절반 썼네. 산소 탱크 충전해야지. 자, 잠시만요. Draconic Staff를 만들어 갑시다. 어, 야 임마. 아닌데? 아, 그렇게, 아닌데 오히려 더 쉬운데? 야, 오히려 더 쉬워. 중간 과정이 다 날라갔잖아. 중간 과정 없이 그냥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훨씬 좋은데 이거는? Ultimate Crafting에서 오케이, 와우. <laughs> 정말 편한데 이거? 아, 드라코닉 full up 상태구나 저거는. 일단 오케이. 공격 반경, 채굴, 채굴 범위랑 이것들 좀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습니다. 얘는 그래야 좀 작업이 편하지. 드라코닉. 아, 진짜 내, 내가 입고 있는 것들도 좀 보완 좀 하자. 일단은 어, 저거 업그레이드 키를 다 업그레이드 키 코어 필요할 테니까 일단 꺼내놓고, 청금석, 드라코닉. 그래서 코어가 저것도 필요하구나. 드라코닉, 청금석, 거기에 양쪽에 이거 넣고 안에 넣고 위아래로 넣으면은, 위아래가 아니네? 어? 맞는데? 어, 맞, 맞네. 왜 섬광 안 보였지 저기? 그 다음 황금 곡괭이. 금이랑 다이아몬드가 좀 많이 필요할 거예요, 제 기억으로는. 그 다음에 범위, 엔더진주, 황금검, 다, 그 다음 다이아검이겠지.
오케이. 그 다음에 화살피 필요 없고 방패 용량. 어? 맞다, 이거 다이아 갑옷이 이게 아니지? 여기는 이런 낭패인데. 아, 그래도 obsidian chest plate에서 바로 갈 수 있다. 이거 아마 내가 옛날에 넣어놨을걸? 오케이. 아, 다행이다 진짜. 또 이 머나먼 길을 또 올 뻔했잖아. 근데 대신 이거 조합법을 여기서 조합하는 게 아니네. Workbench 여기에서. 자, 황금은 알루미늄에서, void에서, 주석에서, 코어. 아씨, 없는데? 아, 나 진짜 큰일 났네 저거. 이거 뭐 만들어 이거 지금. <laughs> 이거 만들려면 또 이 머나먼 과정을 또 거쳐와야 돼. 뭐뭐뭐라고? 일단은 금, 알루미늄, void, 주석, 석탄, 구리, 구리, 석탄, void, 알루미늄, 주석, 금, 아, 금 이미 있고. 자, 한번 가보자. 어? 석탄 블럭이구나. 아, 누가 까불어. 주석, void, 알루미늄. 오케이, 금. 어이씨, 만들었다. 의지의 사나이. 그는 이것을 만들고야 말았다. 그 다음에 운동속도, 신발이랑, 야, 신발도 또 그 과정 또 거쳐야 되는데? 아, 신발 하지 말자. 뭐 빨라봤자 점프나 이거 해봤자 뭐하냐. 그런 필요 없어 솔직히 여기서.
자기 합리화. 자, 황금사과 두 개. 이 황금사과 말고. 그 다음에 다이아 두 개, 엔더의 눈 두 개, draconic core 하나. 어? 이게 아니라고? 뭐가 빠졌지? 아, 얘는 방패가 안 들어가지. 얘는 일단은 이것들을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. 아, 얘는 이게 아니구나. 어, 이건 이미 달았구나. 오케이, 이걸로 지금 얘 등급은 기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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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본으로 다 full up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얘네들 일단 이거부터. 오케이. 그 다음에 방패. 하나는 쉴드 회복 속도고 하나는 쉴드 최대 총량이에요. 그래서 둘 다 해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넣는 거는 에너지 총량. 에너지 때문에 지금 이제 내구도가 깎인 것처럼 나오는데 정확히 내구도 최대치가 증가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. 일단 됐고, 이제 얘들 다 회수하고 다음 tier를 가야 되는데, 네더의 별, draconic core, 에메랄드, wyvern core. Wyvern core, draconic core 두 개, 네더의 별이랑 에메랄드. 어야. 아, 자꾸 까불어 진짜 얘네들. 아, 좀 세던가. 세지도 않은 놈들이 자꾸 까불어. 아파가지고 지금 내가 깜짝깜짝 놀랄 정도면 내가 그래도 그러려니 하겠는데.
야, 잠깐만, 지금 밤 아니냐? 밤인데도 충전 속도가 이 정도라고? 오랜만에 잠이나 자자. 맨날 행성 가속기 돌리니까 밤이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가지고 잠을 잘 일이 없었는데, 지금 이제 와이번 등급이거든요. 이게 강화가. 보면 이제 얘들 다 보면은 와이번으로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draconic 집어넣고, 아니 꼭 스태프 집어넣고, 또 누구냐? 누가 또 까불어? 어이씨. 이제 와이번 등급까지 됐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draconic 등급까지 갈까? 아니면 카오스 등급까지 갈, 그냥 갈까? 카오스도 이미 되는데. 자, 그 다음 티어가 이제 네더의 별, 와이번 코어, 에메랄드 블록, 깨어난 코어예요. 네더의 별은 그대로 가고요. 코어에서 와이번 코어가 두 개고 깨어난 코어가 한 개고, 그 다음에 에메랄드 블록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